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진짜 오래 기다린 거예요. <laughs> 오래 기다린 게 왔는데, 사실 얘는 어제 왔고 얘는 오늘 도착했는데 이게 배송 날짜가 시그랑 같아가지고 제가 일부러 시그랑 같이 하려고 오늘 안 찍으려 했거든요. 시그는 아직 택배 예약 상태예요. 그래서 안 찍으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또 제가 스티커도 지금 찍어야 될 게 있어가지고 그냥 저거 찍는 김에 그냥 치워서 <laughs> 귀찮더라도 치워서 오늘 빨리 찍자 해가지고 찍게 됐습니다. 그럼 얘네를 먼저 빠르게 뜯어볼게요. 음. 일단 첫 번째 상자에서는 이렇게 들어있고, 헉! 우와! 이렇게 들어있네? 짠! 이게 바로 그 원콘, 우와! 원콘 그 뭐였더라? 너무 오래돼서 뭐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네요. 일단은 이게 뭐야? 아, 요거랑, 우와! 근데 이거, 이거 마음에 든다. 이렇게 넣어준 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 다음에 요것도 있고, 이거는 뭐였더라? 아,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총 네 개를 샀고, 사실 네 개가 다일 거예요. <laughs> 저는 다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거는 그 원콘 라이브 구매자들만 살 수 있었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파워카드. 오늘 동생이 지금 하필 오늘 같은 날 게임을 하고 있어서 조금 들릴 수 있는데 <laughs> 이해 좀 해주세요. 일단은 요런, 요거랑 요거가 있는데, 아, 요거는 보관할 수 있는 그건가 봐요. 오, 이럴 거면 처음부터 여기 안에 넣어서 보내줬더라면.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좀 나름 고급스럽게 해놨네요. 여기는 이제 멤버들이, 멤버들의 메시지가 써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 때문에 약간, 어, 사고 싶었어요. 원래 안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멤버들의 메시지가 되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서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따지고 보면 콘서트의 엔딩 멘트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샀고, 이거는 보여드릴, 일, 다 그렇게 해드리진 않을게요. 그래서 이거는 펼치면은 짠! 이렇게 이게 한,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 게 맞나? 원래 쫙 펴져야지 정상 아닌가요? 응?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멤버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기에 로고랑 달이 있는 건가요? 이런 게 있고, 음, 사실 이거는 근데 이거를 제가 볼 땐 펼쳐 놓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펼쳐 놓을 수는 없는 것 같고, 찢어질 것 같아. 찢어질 것 같다면서 이렇게 꿋꿋이 하는 것 봐. 어쨌든 뭐, 네. 저는 이 메시지 때문에 구매한 게 크기 때문에 이거는 패스. <laughs> 그리고 이거, 이거는 렌티큘러. 렌티큘러 티켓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짠! 우와! 으아! 대박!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 티켓이에요. 어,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아, 이 뒤쪽에 또 있구나. 음, 뭐 그렇다고 해서 제 이름이 적혀있거나 하진 않네요. 음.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서 있는 거, 서 있는 거. 또 이건 거 하나는 약간 진지한 표정 하는 거, 하나는 좀 웃는 거. 이렇게. 그래서 이게 왜 이런, 이런 모양으로 돼 있지 했는데 요 티켓처럼 한다고 그랬네요. 그리고 이거 티켓이 하나 더 있어요. 아! 아닌데? 똑같은데? 아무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는 거, 웃는 거. 어, 근데 이거 날짜가 아, 그러네. 사실 저는 그 하루, 하루 받, 제 거로는 하루 받거든요? 근데도 다행히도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거네요. 하긴 뭐 돈 주고 파는데 그 정도는 그냥 해줘야지. 그쵸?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카드 티켓. 근데 여기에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뒤에 이름이 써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한번 먼, 제가 먼저 볼게요. 오, 아니다. 앞에는 일단은 멤버들 사진이, 우와! 여기가 웬일로 이렇게 포장을 해줬어요. 이런 적 처음이지 않나요? 잠깐만요. 응. 포장을 해줬네. 그리고 이름이 안 써있네. <laughs> 뭐야. 그런, 근데 이러면 이제 되게 의미가 조금 덜 하긴 한다. 그쵸? 원래는 약간 이름이 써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려고 샀는, 아니, 그래도 사긴 샀겠지만. 어쨌든, 이거는 남준 오빠. 석진 오빠. 아, 이때 멤버들이 머리가 다 길었구나를 새삼 느끼게 되는 윤기 오빠. 호석 오빠. 지민이. 태영이. 근데, 근데, 아, 네. 근데 진짜 머리들이 다 길어요. 정국이. 정국이 빼고, 아, 이 사진 찍을 때만 그랬나 보다. 그때는 정국이가 더 길었으니까. 정국이. 아, 이 머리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이쁘다. 그래서 지금 정국이랑 호석 오빠 빼고 머리가 다 길어요. <laughs> 아무튼 뒤쪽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멤버들 이름만 바뀐. 아니, 저는 분명 이름, 어, 원래 근데 이름 보통 써줘야, 써주는 거 아니에요? 여기 그냥 귀찮아가지고 그냥 물량만 많이 뽑은 것 같지 않아요? 흠. 어쨌든 이렇게 카드 티켓까지 써봤고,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제가 운 좋게 구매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게 가격이 진짜 좀 셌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 솔직히 고민을 하다가 샀는데, 근데 이게 품절이 진짜 빠른 거예요. 빨랐어요, 진짜. 그래서 저는 불안해서 어차피 다 사면은 나눠서 산다고 해도 배송비가 안 되니까 그냥 구매했거든요. 저는 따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못 구, 못 구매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와, 먼저 사길 잘했다 싶었죠. 그래서 음, 어떡해. 일단 이거는 조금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포카가 바로 들어있을 줄은 몰랐어. 이게 아크릴 프레임 포스터였나? 아크릴 포스터 프레임. <laughs> 네. 근데 이거 비출 수도 있겠어요.
으, 대박. 어, 되게 고급스러웠으면 좋겠는데? 오, 오, 이거는, 와! 내 지문. 이거는 진짜 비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 포스터를 먼저 꼽아봐야 되나? 근데 어떻게 꼽아? 이렇게? 어떻게 꼽는 것 같긴 한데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한번, 아, 저 안에다 껴넣는 거네. 그러네요. 자, 다시 다시 다시. 없었던 일인 척하고. 오! 우와, 우와. 오! 이렇게. 이렇게 꼽는, 꼽아서, 응? 네. 자, 이렇게 꼽는 거 아니고요. 누가 이렇게 꼽는 거랬어? 응? <laughs> 저처럼 꼽으시면 안 되고요. 참나. 이렇게. 이렇게 꼽으셔야 됩니다. <laughs> 제가 뒤쪽에다가 꼽아버렸네요. 네. 그래서 뒤에는 이제 이렇게, 어, 조심조심. 비티에스 로고가 이렇게 있는 거고요. 앞에는 하면은 이런 모습. 멋있다. 이쁘다. 그쵸? 이쁘네. 사실 근데 이쁘긴 해도 아무리 그래도 비싸다는 그거는 생, 비싸다는 생각은 약간 떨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 프레임도, 포스터 프레임도 이렇게 두고, 제가 정말 솔직히 저거는 그렇게 막, 막 엄청 막, 막 품절될까봐 무서워할 정도의 그건 아니었지만 이게 제 이유죠. 이게 바로 저기 같이 파는, <laughs> 같이 들어가 있던 포카인데 근데 제가 왜 이렇게 탐났냐면 이게 홀로그램 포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홀로그램 포카가 솔직히 진짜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원래 가격 때문에 아씨 그냥 분할 받고 말 분할이나 받을까 했는데 딱 그 홀로그램이라는 것 때문에 결국 구매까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떤 홀로그램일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짠! 일단은 카드 티켓이랑 약간 약간 다른 그건데 왜 홀로그램이라는 걸까요? 저는 윤기 오빠도 있는데 뒤엔가? 아씨, 뒤에가 <laughs> 이 뒤에가 이렇게 홀로그램이라고 하네요. 어? 아니, 석진 오빠 겹쳐져 있나 보다. <laughs> 짠, 석진 오빠. 뒤에가 다 그건가 봐요. 윤기 오빠. 어, 호석 오빠. 그리고 지민이. 지민이 귀엽다. 그리고 태영이. 어, 짠. 어. <laughs> 아, 이때 정국이를 너무 내가 좋아해서 그런가? 아, 근데 짤먹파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이 리액션은. 그쵸? 아, 멤버들 <laughs> 머리가 너무 다 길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이렇게 지문이 잘 묻긴 하는데 어쨌든 반딱반딱한 홀로그램. 되게 뒷면, 뒷면은 고급진 느낌이네요. 이, 이거 안 사라지는 거 아니지? 아니, 사라져요. 깜짝 놀랐네. 안 사라지는 거 아니야? 헐. 잠깐만요. 에이, 설마 그런 포카를 만들었겠어요? 이거 무슨 뭐 지문 묻는, 약간 지문 따내는 그런 건가? <laughs> 뭐 하는 거지 이게? 아무튼 아, 진짜 이쁘다. 아니 제가 아 솔직히 진짜 <laughs> 이 정도면은 제가 너무 한 건가요? 아니 근데 너무 이쁜 거 어떡해. 이때 머리를 제가 너무 좋아해서 아 진짜 이뻐. 어떡해? 너무 새침해. 호석 오빠 이건 이쁘다. 이거는 진짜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거 포장을 근데 왜 이렇게 놨지? 굳이? 이거는 이렇게 뜯어서 뜯을 수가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건 뜯기엔 좀 또 그렇고, 근데 이게 약간 비닐 때문에 조금 더 뿌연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어허, 왜 이렇게 놨지? 괜히 뭔가 뜯기에도 좀 뭐하지 않나요?
음. 아무튼 홀로그램 포카 진짜 뒷면만 이럴 줄은 몰랐는데, 아니 근데 이거 어, 어떡할 거야 이거? 왜 이런 거야? 이 지워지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어. 약간 지워진 것보단 번진 느낌 아니에요? 왜 이렇게 해놨지? 굳이? 아무튼 홀로그램 포카. <laughs> 뒷면이 홀로그램이었던 포카입니다. 그래서 이 포카들만 진짜 얘네도 포카들이 시세가 높을 것 같지 않나요? 음. 하, 근데 진짜 전정국 너무 이쁘다. 그래서 오늘 언박싱은 이렇게 끝이 났어요. 이게 콘서트 끝나고 바로 판매했던 것들인데 이제 왔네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먼저 편집해서 올릴 것 같고, 오늘 시그도, 아, 시그도 빨리 찍고 싶었는데 시그도 오는 대로 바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스티커도 찍으러 갈게요. 안녕.